서로 나려줘요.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거 해보는 게 중요해.
자, 던지면 도망가고. 그래. 에이.
소리도 안 난 이거 왜 하시는 거예요?
가운데만 막으면 돼. 가운데만. 건영 바짝 바짝 계속 계속. 멈추지 말고.
안 할 거면 내려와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킵 줘도 돼요. 아니면 그런 거야. 안 할 거면 그냥 내려와야 돼.
좁아, 거기 너무 좁아.
바짝.
다시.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왼쪽.
반대 반대.
다시 받아.
계속 가 나가.
나이스. 나이스. 뒤에 한 명. 뒤에 한 명.
뿌리다 뿌리다.
가운데 가운데 한 명. 아이씨. 동준이 형 가운데. 동준이 형 그냥 가운데. 야, 주고 가, 주고 가. 다시. 아이고.
계속 한 번에 갑자기 확 움직이더라. 확 움직여. 계속 껄렁껄렁 말고.
더블.
바짝 바짝.
아, 미안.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다시 다시. Good. 하림 하림 하림.
형. 여기 뒤에 한 명.
형님 다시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요.
Good.
현우 사이 조심. 사이 한 명 있어요.
다시. 가운데 두 명이잖아.
건영이가 다시 내려와. 승현이 받아주고.
땡겨와 땡겨와. 가운데.
오케이. 가자. 승민아. 뒤에. 반대. 가운데 봐도 되고. 까비. 없어 없어. 가운데.
하림 하림 여기 하림 여기 하림 여기.
Good, 됐다. 아, 나이스 파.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여유 하자, 여유 하자. 여유 하자. 다시. 뒤가. 아, 좋아 좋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아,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봐요. 없어 뒤에. 까비 까비.
우리 거 우리 거. 에이 하나.
오, 4m. 5m 아니었어?
가운데 가운데 움직여. 다시 바로.
준비. 준비. Good. 건영이 끝까지 가야 돼, 그럴 때.
천천히 천천히. 가운데 바짝. 바짝 가.
길게. 오케이. 해, 끝까지. 아, 나이스.
잡아놓고 해도 돼, 잡아놓고.
좋았어, 좋았어.
왔어, 와요 와요.
야야야.
여유.
건영아 더 벌려야 돼. 끝까지 가서 받아야 돼. 건영 끝까지 가라. 끝까지. 오케이.
가운데 나와.
주고 받아.
말고 그러니까 줘야 돼. 그리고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오.
하림, 하림. 움직여, 하림 움직여.
아, 나이스 아빠. 가운데 이거 아빠 왔을 때 가운데.
하림이가 받아야 돼. 하림이 받아. 오케이. 가야 돼, 계속 해야 돼.
천천히 천천히.
가자.
아비.
헤이, 헤이.
빠개줘. 오케이. 가자. 안 돼.
왜?
다치게.
안 맞았다.
가자. 뒤에도 있어.
안돼, 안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원영이 핸들이었는데.
자, 돌아줘. 겹쳤어.
아, 나이스. 밟아 밟아 밟아.
야! 슈팅! 깰 때 비었다.
아, 승이야, 승.
가운데 집중.
가운데서 한 번 더.
가운데 나 움직여. 가운데 움직여.
성우가 안 되면 하림이가 다시 나와서 다시 받아줘야 돼. 성우 들어가고.
바로 아니.
그렇지.
형 바로.
너무 벌려, 너무 벌려봐.
헤이.
성우 지금 안 해. 그렇지. 앞에다. 앞에. 성우 받아. 하림.
가, 가야 돼.
2대1이야. 됐다. 가. 해. 가. 혼자만 혼자만. 나와 나와.
헤이! 지금.
여기 안 오잖아요 계속.
그냥 사이드 사람 있죠.
그렇지.
도망가라고.
성우 받을 수 있대. Good. 자 지금 여기 하나 가운데 하나. Good. 안 돼, 안 돼. 기다 기다 기다. 그렇지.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성우.
Good. 성우 다시 뛰어.
까비.
안 돼, 안 돼. Good.
아이고.
아, nice kill. Try, try. 내가 할게, 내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막, 가운데 막, 가운데 막, 가운데 막.
앞에. 그렇지. 한 번에. 한 번 더, 한 번 더. 받아, 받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이제 나가야 돼.
밟아, 밟아.
헤이.
나이스. 안 돼.
마무리.
잡아놓고 잡아놓고.
반대 반대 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확 가면 안 돼. 확 가면 안 돼.
사람 봐 사람.
같이 뒤랑 같이 슬금슬금.
이거 가 가. 늦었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갔어.
반대 반대 반대.
발에 발에. 반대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해 마무리.
같이 2대1에 성우 가운데로. Nice nice. Good good good. 좋았다 좋았다.
여기 내 거.
야, 돌았다 돌았다.
원영 여기.
Good. 반대로 반대로 갈게.
나이스
Nice nice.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이 새끼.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이런 거 괜찮아.
다시 다시.
좋았어 잘했어.
가자 가자.
가요.
가자. 늦어.
안으로. 아 까비. 잘 봤어 잘 봤어. 형 여기 있다. 다시. 늦었어 늦었어. 여기 안 돼. 안돼. 어이 앞에.
그죠.
까비. 이 알을 먹이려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빨리 와 빨리.
어?
먹어보고 싶은 거라서.
나 러닝하고 있어. 가까운 데 말고.
승우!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바로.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내가 잘못 줬.
아니 아니.
자, 사이드.
야, 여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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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하나 가요. 형.
돌아 돌아 돌아.
앞에 조심.
네 벌려.
조심.
원영 나. 나이스.
자, 올라갈게. 승현이랑 해. 둘 다 올라가는데?
그러면 너가 벌려. 나를 주고.
형, 하림.
세게 와야 돼. 하리. 지면 안 돼.
다시.
나이스.
예. 해줘 해줘 해줘.
밟아 밟아.
안돼.
성우 있잖아. 성우 들어가잖아. 성우가 할 거면 성우가 가운데 내려와.
안쪽만 나가.
그래.
겹쳐.
아, 술. 살렸다.
아니.
야, 한 명도 안 잡고 있는 사람 있으면 안 돼.
가운데 봐, 가운데 봐, 가운데 봐.
한 명만 봐.
서 있어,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움직이자. 반대로 가자.
하림, 하림, 하림.
아니야, 다시. 가운데 나와, 가운데 나와. 성우 있잖아. 없다. 성우.
아니야, 아니야, 약해, 약해.
안쪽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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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세게, 세게.
아! 머리?
헤이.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아, 까비.
골대 비었다.
나이스.
가운데. 아, 느려, 너무 느려.
아, 미안, 미안.
아, 나이스.
미안, 미안.
뒤로 하나 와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쏘리, 쏘리. 뒤에 공간.
킵. 아, 나이스.
앞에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하나 봐줘. 건영이가 뒤에 하나 봐줘.
피하면 안 되지.
볼. 바짝. Good.
앞에. Good.
헤더. 오케이.
여유, 여유. 자리 다 잡았다 우리.
카메라 쏘리. 반대 하나 내려가줘, 성우.
가운데, 가운데 있잖아.
주고 올라와야 돼. 뒤에 셋 시작 안 돼. 뒤에 둘 시작.
강하게 줘야 돼, 강하게.
으아! Good, good. 깔아만 주면 딱 좋다.
뒤에 있다. 안 어려웠다 하나도.
가, 출발. 성우 나와.
패스.
가운데로, 가운데. 자리. 사람 보고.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성우 주고 올라가.
해봐야 돼. 아하, 나이스.
가자.
온다, 온다, 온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걸렸다. 걸렸다.
받아줘. 밟아, 밟아.
마무리해도 돼.
Nice, nice, nice. 네, 선대.
Nice, nice. Nice.
4분만 더 할게, 4분만.
화이팅, 화이팅.
나 왼쪽, 나 왼쪽.
하리! 하리!
가자, 바로!
바짝 해줘. 아, 괜찮은데. 가운데, 가운데 봐요.
아,
플레이 플레이. 2분 남았어, 2분.
화이팅!
네.
가운데 버리면 안 돼. 오, 뭐야? 받아줘, 하리 받아줘.
할 거면 눌러야 돼, 끝까지. 성우 비잖아, 성우 비잖아 지금. 굿. 반대.
바짝 가운데.
뒤에 영훈이 형 있어요.
나 뒤로, 나 지금.
뒤에 왼쪽. 그래.
바짝. 그만.
바짝 해야 돼. Good. 반대. 아, 까비.